하늘에서 본 한낮의 단계천. 강렬한 여름볕이 내리쬐는데 볕을 피할 그늘은 하나도 없습니다. 햇빛은 그대로 단계천을 달구고 잔디 대신 들어선 시멘트 바닥은 다시 그 열기를 뿜어냅니다.
생태하천으로 복원된 단계천입니다. 식재된 나무가 한 그루도 없어 이렇게 볕이 들 때면 직사광선에 그대로 노출될 수밖에 없습니다.
원주시는 이 년 전 단계천을 생태하천으로 복원하는 공사를 완료했지만 전체 일 점 육오 킬로미터 구간에 나무를 찾아보기 힘듭니다. 그늘이 없다 보니 단계천을 산책하는 시민들이 느끼는 더위는 더할 수밖에 없습니다.
지금은 너무 땡볕이어가지고 양산 없으면 못 걸어요. 지금도 좀 더워요. 양산 썼는데도.
확실히 콘크리트, 시멘트 이런 바닥이다 보니까 열이 좀 많이 올라오는 것 같긴 해서 그런 점에서는 조금 아쉽다.
음.
저는 훨씬 그게 좋을 것 같아요. 나무 같은 거 생기면.
지난해 폭우로 쓸려나간 잔디를 시멘트로 채웠던 원주시는 이번에도 생태하천의 취지는 뒷전입니다. 폭우 때면 단계천 유속이 빨라지고 수위가 높아져 나무 심기가 부적절하다는 건데 애초 설계와 준비가 부실했다는 비판이 나옵니다.
초기에 이 복원 사업을 추진할 때 이 단계천의 어떤 유속이나 유량에 대해서 사전에 이제 계산을 하고 그에 적법한 어떤 공법을 통해서 버드나무류라든가 일반적으로 하천 주변에 살아가는 나무들을 심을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
서울 청계천에는 이팝나무와 버드나무 등 사백구십이 종의 식물이 자리 잡았습니다. 장마철에 비가 많이 오는 건 서울도 마찬가지지만 청계천에 심어둔 나무들은 이십여 년 동안 깊은 뿌리를 내렸고 지금은 전체 나무의 절반가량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 생태하천의 성공 사례로 꼽히는 양재천과 안양천 등에도 나무를 쉽게 볼 수 있습니다. 비가 많이 와 나무를 심는 게 불가능하다는 해명이 궁색한 이유입니다. MBC 뉴스 유주성입니다.